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스방입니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예, 오늘 또 노스방티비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예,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예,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그동안 어르신들께서 운전하실 때, 어, 운전면허 갱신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동안에는 여러가지 번거로운 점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제도가 개선되어서 보다 간편해졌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보건복지부에서는 십일월 팔일부터 전국 운전면허시험장에서 치매안심센터에서 받은 치매 선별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 보건복지부는 치매안심센터 조기검진 데이터와 도로교통공단 시스템 연계 작업이 완료가 되어가지고 십일월 팔일부터 전국 운전면허시험장에서 치매안심센터에서 받은 치매 선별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고령 인구의 급격한 증가와 함께 고령 운전자의 교통사고도 증가함에 따라 현재 만 칠십오 세 이상 운전자는 교통안전교육을 면허 취득 또는 갱신 전에 의무적으로 받도록 하고 있는데요. 교통안전교육 과정으로 받아야 하는 치매 선별검사인 인지능력 진단을 전국 보건소에 설치된 치매안심센터에서 그동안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치매안심센터와 교-, 도로교통안전 간의 시스템 연계가 되어 있지 않아서 치매안심센터에서 받은 치매 선별검사 결과가 면허시험장으로 실시간 공유가 되지 않아서 민원인이 면허시험장에 치매검사 결과지를 제출하기 위하여 검사받은 치매안심센터를 또 직접 방문하여 검사지를 발급을 받고 이걸 또 제출하기 위해서 면허시험장을 재차 방문하는 등의 국민 불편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예, 이번 시스템 연계를 통해서 고령 운전자의 면허 갱신 시 치매안심센터의 치매 선별검사 수행 내역이 실시간으로 도로교통안전공단에 송신되도록 함에 따라 민원인은 해당 서류를 직접 제출하기 위해서 치매안심센터를 다시 방문하지 않아도 되어 번거로움을 해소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보건복지부 노인정책과는 이번 치매안심센터와 도로교통공단 간의 시스템 연계를 통해 고령 운전자분들의 불필요한 현장 방문을 최소화시킬 수 있게 되었고 이에 따른 사회경제적 비용을 줄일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하면서 앞으로도 보건복지부는 생활 속 불편사항 등을 적극적으로 조사 발굴하여 제도 개선을 추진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만 칠십오 세 이상 운전자분께서 면허를 갱신하려면 어떤 절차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만 칠십오 세 이상 운전자분들께서는 반드시 이제 치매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어차피 면허 시험장에 그 결과지를, 어, 제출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전에 같은 경우에는 보건소에 가셔서 치매 검사를 받고 그거를 또다시 면허 시험장에 제출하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면허 시험장에서도 치매 검사를 하기 때문에 굳이 보건소에 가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보건소를 방문하지 않고 운전면허 시험장으로 바로 방문하실 경우에는 사전에 미리 교통안전교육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일오칠칠에 일일이공으로 전화를 하시면은 어떤 날 교육의, 교육이 잡혀 있다고 이제 안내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날짜에 가셔서 교육을 받으시면 되는데, 가시기 전에는 운전면허증과 여권형 사진 두 장, 그리고 수수료는 현금카드 다 가능하기 때문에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혹시 이 년 이내에 건강검진 결과지가 있다면 그것도 지참하셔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앞서 설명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예, 이제는 운전면허 시험장에서도 치매 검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가셔서 면허갱신 신청을 하시면 된다는 것과요. 집 가까운 곳에 보건소가 있다면은 거기에서 치매 검사를 받으시면 되고요. 굳이 그 검사 결과지를 떼서 운전면허 시험장에 제출할 필요는 없다는 거고요. 교통안전교육 같은 경우에도, 어, 사전에 미리 예약을 해야 되는 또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온라인으로 교육을 받으시면은 아무래도, 어, 시간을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 면허 갱신을 하실 때, 어, 보다 달라진 제도가 있다는 거 전해드렸습니다. 예, 아무쪼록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